오른쪽 내려가. 같이 내려가. 왼쪽으로 내려갑니다. 보시고.
세 번이야, 세 번.
두 번이 뭐야? 중간에 반짝짜리도 안 해.
재밌죠? 네, 내려오는데 미안하지.
아, 쟤들도 어차피 반트를 우리가 정상 갔다 와서 그렇지 그 끝났는 데 있죠. 우리 저기 처음에 우리 막 올라갔던데 거기까지 하고 그대로 하강을 해요. 쟤들도 이리로 하강하기 때문에 뭐라 하면 안 되죠.
아, 체력, 체력 소모 확실한데. 벌써 많이 나아지고 있어.
인수봉 오아시스. 사막 한군데는 아닐지라도 비록 물은 나지 않아도 클라이머들의 안식처요 쉼터이기도 합니다. 칭하드 피 오 피치에서 사 피치, 삼 피치, 이 피치, 일 피치 피톤입니다.
차분하게 해봐. 아직 안 갔어요, 선배님. <laughs> 팔자 메고 있었어요.
의대길로 오는 길. 의대길. 이곳 오아시스에서 시작하는 이십여 개의 루트. 우정 비를 마지막으로 십 년 만에 올라와 본 오아시스. 최고의 코스. 십 년 전에 올라갔던 우정비.
민락길 이것도 만만치가 않아. 아주 네. 어, 미끄러, 굉장히 미끄러워.
의대길. 전체 길이 칠 피치.